레전드 블랙 그거였던 것 같아요. 쿨러만 공랭으로 바꾸고 스타일은 비슷하게 하단팩 달고 싶은데
아, 네. 네, 네. 저는 추천 안 해요. 귀찮아가지고.
<laughs> 저 램이 보니까 네오가 있고 그냥이 있는데 메인보드 터프.
<laughs> 네. 터프?
예.
역시. 이렇게 하니까 가격이 싸네, 생각보다. 이거 아니잖아요. 이, 이건가?
그, 아, 그 위에 거야.
이, 이, 이거?
그거 레전드 블랙 그거였던 것 같아요.
이거 수랭이잖아요.
예, 근데 여기서 쿨러만 공랭으로 바꾸고 스타일은 비슷하게 나머지 이제 케이스 쿨러는 다 똑같이 가려고 했거든요.
아, 네. 오케이, 오케이. 하단 팬까지 다를 거예요? 이렇게?
하단팩 달고 싶은데 뭐 차이가 좀 큰가요?
네.
달고 안 달고 온도가?
성능의 차이요?
온도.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있으면 낫긴 한데 이게 바로 이게 바람 위로 쏘아주니까 그래픽카드도 안 식혀주고 바람도 많이 올라가고, 여기서 바람 빼고 여기서 바람 빼가지고 이게 세, 여기서 올라가고, 예.
예, 여기랑 여기서 빼고 위로, 위로 올린다는 거죠.
여기도 우-, 예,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없어도 상관은 없는데, 예. 저는 추천 안 해요. 귀찮아가지고. <laughs>
<laughs> 그러면 일단 그거 빼고 한번 이제 아까 제가 보내드린 게 있는데 어떤 분이 보신지 모르겠네.
예. 아, 예, 일단 물어보세요.
좀 궁금한 것도 있어서.
궁금한 거 먼저.
저 램이 보니까 네오가 있고 그냥이 있는데 그 차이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네.
네오 이 제품명에. 아까 G스킬 걸로 봤거든요.
근데 에이엠디 거는 메모리 고성능이 의미가 없어요.
그쵸?
네, 인텔은 의미가 있는데 만약 하신다고 하면 공랭으로 하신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럼 이거 그냥 추천해드려요. 사만 원짜리.
팀그룹 거요?
네, 이거 하이닉스 거고 하자도 없고.
음, 가격 차이가 한 삼, 삼, 사만 원? 삼만 원 정도 나,
이게 삼만 원, 아, 그렇죠. 그냥 일반 램보다는 한 이만 원밖에 차이 안 나요.
나네요.
그러니까 방열판 있으니까 이게 나은 것 같고, 그리고 이게 한, 위에 거 낀다고 해서 성능이 그렇게 안 좋아지니까 인텔 거 끼면 위에 거 추천해드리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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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 그걸로,
또 얘, 이분 사양만 보내줘라. 씨피유는 칠천오백 에프, 쿨러는 공랭 어떤 거 하실 거예요? 디쿨, 디쿨?
네, 딥쿨 거.
음, 네, 씨피유가 열이 안 받아가지고 이건 상관없어요.
네. 네.
상관없는데 좀 허해요. 얘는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 공간이, 안에가.
예, 예,
그, 그걸 하려고 했던 이유가, 거기 디스플레이에 온도 표시가 돼서, 그거 되는 걸로 좀 하고 싶어갖고, 제가 그 찾은 거거든요.
예. 아, 아, 나쁘지 않은데 그렇다고 이거 하기에는 좀 그렇고.
다른 거 추천해 주실 거 있으면은,
근데 온도 되는 게 별로 없으니까, 온도, 온도 되는 게 저 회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보여드릴게요.
그것도 종류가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네. 근데 저 칠천오백은 어차피 다 상관없어요. 어떤 게 네, 안심해요.
열이 그 안심하죠.
제가 좀 안 예쁠 거예요. 너무, 너무 얇아가지고. 그러면 얘가 이거잖아요. 지금 하려는 게.
거기서 저 팬 라이트 들어오는 거였는데,
팬이도 나이트가 들어가요? 팬은 바꾸면 돼요. 바꾸면 상관없는데.
A, 그 에이지 사백에 에이알지비라고 써있네요.
예.
뒤에 따로 또.
아, 삼 원이 나네?
아까 그 저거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육, 육백이십?
예. 그게 성능 훨씬 좋으니까. 이거 해주세요. 상관없어요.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예요.
육백이십은 얼마예요, 가격이?
삼만 원대.
이런 게 가격도 더 싸잖아요.
네. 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소쿨 괜찮아요.
어, 성능은 다 거, 거기서 거기죠.
예.
그냥 뭐.
근데 고객님이 고른 거면 후져요.
아, 그래요?
예, 얘는 일 년이니까 아무래도 차이가 나요.
아, 아니. 그러면 저거 아까 소쿨 그걸로, 예, 그걸로 바꿔주세요.
예. 예, 천이백. 예. 메인보드는 터프?
메인보드 터프, 예.
역시.
그 궁금한 게 터프 와이파이 모델이 그 모듈이 어떻게 달려 있어요?
네. 네.
저, 저 와이파이로 된 걸 처음 사봐갖고 메인보드.
모듈이 어떻게 달려? 그냥 뒤에다 꽂는 거예요.
그 뒤에 꽂는 데에다가 안테나가 거기에 바로 꽂혀요, 그냥?
안테나 꽂아가지고. 예, 여기에 꽂히는 거예요. 여기 두 개.
아,
예, 여기 꽂혀가지고 안테나, 예, 색상, 뭐, 안테나 높으면 잘 잡히니까.
에스에스디를 그 엠 닷 투랑 그냥 기본 일반 예전에 쓰던 에스에스디 있잖아요.
예. 예.
그거랑 속도 차이가 많이 나나요?
많이 나요.
제가 지금 컴퓨터를 에스에스디 그냥 옛날 거 두 개 써서 하나는 그냥 윈도우 깔아놓고 쓰고 있고 하나는 뭐 게임 같은 거 깔아서 쓰고 있는데, 이게 엠 닷 투 하나만 하기 좀 불안해서 혹시 데이터 백업을 해야 되고 그런 상황이 있을까봐 엠 닷 투를
음. 네. 음, 다 껴서 쓰면 되죠, 거기서. 아니, 아니요. 엠 닷 투 하나만 사고, 거기 인도 갈아 쓰고, 기존에 쓰던 거는 그냥 그, 예.
예 떼서 갖다가
예. 이건, 전 이건 무조건 이건 추천이에요. 속도, 속도 칠천.
아, 예, 엠 닷 투로 그걸로
그 사타는 오백밖에 안 되거든요. 이거 케이스. 케이스가 에스 삼일오였지?
네, S
일단 쿨러 세 개만 추가하면 되거든요.
위에 위에 거만요.
세 개, 예, 예, 예.
아래 <laughs> 아래 고민인데 작업하기 힘드시다 그러니까.
아래는 아예 상관없어요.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거죠. 추천 안 한다는 거지. <laughs>
<laughs>
하단에 세 개 아니에요?
아, 나, 아니, 일단 얘는 공냉이니까 위에, 어, 어,
아, 알씨 천이백이구나. 아, 저 이거 소쿨, 소쿨 그건 줄 알았어요. 엑스와이. 저는 근데 솔직히 박는 거 추천드려요.
예, 예.
볼 때마다 행복하고 막.
세 개 더 박으면 돼요. 사만 원 차이 나는 거예요. 예.
하나 리버스 리버스 아, 아자.
아, 일단은 리버스가 아니라 일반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위에는.
아, 위에는 일반이고 거기서 더 달 거면 리버스로 달아야 되는 거고.
일, 어, 리버스 세 개예요. 리버스 세 개 달면 된다. 예.
아, 저기는 지금 씨피유 쿨러구나.
근데 리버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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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데 이거 이제 없네 재고가 지금. 하여간 그렇고 파워 파워는 여러
파워는 또 그래픽 따라 또 가야 되지 않나요?
예, 예, 보통 삼공칠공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삼공칠공 슈퍼나 지금 아 육십 티아이랑 고민이 지금 너무 돼갖고.
육십 티아이로 가세요. 칠백 와트 듣고.
괜찮아요, 육십 티아이?
아, 그리고 이 씨피유에는 육십 티아이가 맞아, 솔직히.
아, 그래요? 딱 육십 티아이로 그럼 저것도 빛나면 좀 좋겠는데.
예. 예.
<laughs> 그래.
그래픽 카드요?
네, 빛나면.
이게 이제 가성비 제일 좋거든요. 이거, 이거 전 이거 추천. 들어 이뻐요. 이렇게 생겼어요.
음,
티아이는 사공육공은 팬이 세 개가 필요 없어요. 솔직히 두 개도 떡 쳐요. 이거 추천드리고 이렇게 불나오고 이쁘고 이뻐요 그냥.
어차피 뭐 성능은 거기서 거기죠. 어차피 뭐.
성능은 이게 좀 더 좋아요. 팬 세 개 더 박을지 안 박을지 요것만.
네. 이 다 다 된 건가요? 끝, 끝난.
네. 파워 칠백 와트 넣고.
팬 더하면 백육십 조금 넘, 넘는 거네요. 네.
리버스 팬이 어, 지금 없지 않냐 재고가? 그게 큰일 났어. 까만색은 있네. 하얀색이 없어.
하얀색이 인기가 많나 봐.
하얀색 많이 하지.
아, 옛날에는 그런 거 없었는데 요즘 남자애들도 막 그런 거 많이 짜져가지고 이쁜 거 이쁜 거.
<laughs> 예.
이렇게 결정하는 거예요? 전 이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쿨러도 이게 더 이쁜 것 같고. 아, 그 일 열 사만 오천 원 주고 사기엔 온도 본다고. 이렇게 하니까 가격이 싸네 생각보다. 맞죠? 생각보다 싸요.
그리고 팬 컬러는 메인보드 프로그램에서 바꾸나요?
네.
팬 컬러 바꾸는 거?
네. 아우라 신 그거 다 세팅해 놓을 거예요. 아마 한,
전 거의 십 년 만에 사는 거라 컴퓨터를.
아, 아, 메모인브 프로그램에서 깔면 돼. 프로그램까지 다 깔아드릴 거예요. 네.